천구백칠십육 년생 용띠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생 용띠 선생님들의 양력 구월 운세에 대해 알아볼게요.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랍니다. 이번 구월도 건강하고 힘차게 잘 살아봅시다. 운은 언제나 내가 만드는 것이지요. 나의 좋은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이 세상에 좋은 기운을 불러 모은답니다. 기쁜 마음으로 구월도 기운 넘치게 잘 살아봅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운이 분명하고 명확한 흐름으로 전개되는 달이에요. 조금 어려운 일이 생겨도 스스로의 능력으로 해결할 길이 생기니 능력을 키우는 기회로 삼으면 좋겠어요. 운이 좋은 시기일수록 잘못 활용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모든 일은 자신의 판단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주관을 분명히 하셔야 합니다. 판단력이 좋은 시기이니 불필요한 곳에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활용도를 높이세요. 집안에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릴 거예요. 축하할 일도 생기고 축하받을 일도 있을 거예요. 많은 행동을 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느끼게 하는 시기예요. 가까운 곳에서 좋은 인연이 생길 수 있으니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도 기대할 만해요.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좋은 달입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는 무리한 수익을 바라지 않는다면 소득을 올리기에 나쁘지 않은 달이에요. 재테크나 자금을 운용하는 데 손실보다는 수익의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흐름을 잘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활동성이 큰 달이니 많은 사람을 만나고 자신의 역량을 외부로 확장해야 해요. 외부의 기운이 좋아 상하관계가 공고해질 거예요. 능력이 크게 드러나는 시기이며 지위도 분명해지는 달입니다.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어 나의 능력이 외부로 드러나는 좋은 때예요. 기운이 매우 좋은 시기이니 최선을 다하세요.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정 운용에 대한 식견이 넓어지는 시기입니다. 돈의 흐름이 눈에 보이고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도 잘 보입니다. 수익을 올리기 좋은 시기이니 기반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 직접 운용하거나 주도할 수 있는 분야에서 수익을 얻으세요. 무모한 투자나 횡재성을 바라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노력과 자신의 감각을 조화시켜 좋은 결과를 얻으세요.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세요. 애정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수성이 발달하여 쉽게 사랑에 빠질 수 있는 시기예요. 좋은 인연이 들어와 솔로들은 사랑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달이에요. 연인들은 둘만의 여행이나 작은 이벤트를 계획해보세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솔로들은 이성을 만나는 기회를 만들고 직감적으로 자신의 인연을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이미 인연이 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건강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신체 리듬이 좋아 술을 마셔도 숙취 해소가 빠를 거예요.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에도 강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스포츠 경기를 하면 좋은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소화기 쪽은 문제가 없지만 무리를 하면 가벼운 두통이 있을 수 있어요. 염려할 수준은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신체 리듬이 좋은 달입니다. 사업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흐름의 달입니다. 생각은 신중해지고 판단은 명확해집니다. 본인이 내린 결정이 최선의 결정이 될 것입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삼 일, 육 일, 십 일, 삼십 일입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삼 일, 십일 일, 십오 일, 이십삼 일, 이십칠 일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피해야 하는 날은 칠 일, 십구 일, 이 일, 십일 일, 십이 일, 이십팔 일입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삼 일, 육 일, 십 일, 삼십 일이에요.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에 좋은 날은 칠 일, 십일 일, 십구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육 일, 십 일, 십사 일, 십오 일입니다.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육 일, 십 일, 십사 일, 삼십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삼 일, 십삼 일, 십오 일, 삼십 일입니다. 운의 종합적인 흐름이 좋은 날은 육 일, 십 일, 십사 일, 삼십 일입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은 삼 일, 십일 일, 십오 일, 이십삼 일, 이십칠 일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날은 칠 일, 십구 일, 이 일, 십일 일, 십이 일, 이십팔 일입니다. 처방전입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이니 조금만 경계하면 최상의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달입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의 오행 소품들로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어요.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할 날은 칠 일, 십구 일, 이 일, 십일 일, 십이 일, 이십팔 일입니다. 작은 나무나 화초를 길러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자리나 일터에 작은 화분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진곤색, 검은색이며 숫자는 일, 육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추석이 빠릅니다. 구월 중순이 추석입니다. 음력 팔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중심에 있는 달이며 연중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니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서 소원을 빌어보세요. 운수대통의 시작은 추석날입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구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는 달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달입니다. 가족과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해 안부를 묻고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나누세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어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마음껏 표현하세요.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표현하세요. 행복이란 별거 아닙니다. 기준을 낮추면 됩니다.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남들은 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도 내가 더 행복해 보이겠지요. 누구나 자신의 길만 걸어갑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만의 길을 걸어갈 뿐입니다. 내 길 속에서 작은 즐거움과 감사할 일을 찾으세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은 시작됩니다. 기준을 낮추면 행복해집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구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길 바랍니다. 모두 잘 살아낼 거예요. 지금까지 갑진년 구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